안녕하세요. 여러분의 K-동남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조용한 마을에 있는 작은 주택 하나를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한번 자세히 봐주시기 바랍니다. 보시다시피 본 주택은 지금 보시는 차가 다닐 수 있는 도로를 통하여 주택 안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지금 들어가는 입구 쪽을 약간 손을 보면은 차를 타고 들어와서 여기다가 주차를 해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있습니다. 또한 들어오기 전에 맞은편에 빈 공간이 있어서 주차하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주택은 조립식으로 지어져 있으며 건축물 관리대장은 없습니다. 대지도 그리 크지 않고 주택도 아주 아담한 주택이 되겠습니다. 여러가지 감나무 등을 비롯해서 여러가지 과일나무들이 심어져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장독대를 기준으로 본 소유의 땅이고 바로 밑에 저쪽 감나무까지는 본 주택의 소유자가 경작을 해도 되는 그러한 밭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본 주택에서 바라본 앞 전망이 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본 주택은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앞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그러면 바로 주택 안으로 들어가서 주택 내부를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주택 안으로 들어와 지금 보시는 것은 거실 겸 주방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이 집의 주방이며 싱크대 아직까지 있을만하고 물은 상수물을 사용합니다. 방향이 남향입니다. 지금 보시는 장면은 거실에서 바라본 앞 전망이 되겠습니다.
거실의 천정을 편백으로 마감을 해서 편백나무 향기가 아주 좋은 그러한 거실이 되겠습니다. 지붕에서 누수라든가 벽면에 결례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이 집의 안방이 되겠습니다. 방이 그리 크지 않습니다만은 장롱을 놓고 침대 하나 정도가 들어갈 만한 그러한 방이며, 남쪽으로 난 창문을 통하여 햇볕이 아주 잘 들어오고 안방 역시 천정을 편백으로 마감을 해서 아주 깔끔하고 향기가 좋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본주택의 두 번째 방이 되겠습니다. 본주택은 지금 보시는 방까지 방이 두 개입니다. 이 방 역시 천정이 편백나무로 마감이 되어 있고 작은 장롱을 들여놓고 침대를 하나 정도 놓고 생활할 만한 공간이 있습니다. 작은 집에서 조용하니 지내실 분이 좋아할 만한 그러한 물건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본주택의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화장실 역시 천정이 편백나무로 마감되어 있으며 벽면에 타일로 깨끗하고 화장실 변기도 깨끗합니다. 세탁기를 들여놓고 세탁을 겸할 수 있는 그러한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본주택은 해남군청과 버스터미널, 해남읍사무소 등이 있는 해남읍 중심에서 차량으로 동남쪽으로 약 십오 분 정도 내려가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주변에는 삼산 면사무소라든가 옥천 면사무소이 가까이 있는 그러한 주택이 되겠습니다. 또한 본주택은 몇 가구 안되는 아주 작은 마을 산 밑에 위치를 하고 있어서 공기가 아주 좋고 조용한 그러한 주택입니다. 그래서 조용한 곳에서 지내실 그러한 분들이 좋아할 주택이며, 또한 세컨하우스로 주택 하나를 마련해 놓고 가끔가다 오셔서 휴식을 취하실 분들이 좋아할 그러한 주택입니다. 특히 주변에는 철탑이나 축사 등 혐오시설이 전혀 없는 아주 친환경적인 그러한 주택이 되겠습니다.
끝으로 본 주택의 자세한 물건 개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소재지는 해남군 삼산면 삼각길에 위치를 하고 있으며 토지 면적이 대지가 약 육십팔 평 되는 그러한 주택이며 건물은 건축물 대장은 없습니다만은 약 이십 평 되는 조립식 판넬 주택입니다. 가격은 삼천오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